이사야 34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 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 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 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 즉그 살륙당한 자는 내던짐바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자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촉하게 마셨은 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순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신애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나갈 자가 영영이 없겠고, 당아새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줄을 두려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세품이 자라서 승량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순념소가 그동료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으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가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